너무 좀 부끄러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앉을까요?
네.
네.
네, 어우,
안녕하세요.
뭐, 네.
역시
미, 미리 주문을 해놨는데, 네.
아, 진짜요? 오, 감사합니다.
아,
뭐예요?
이거 오렌지 주스 아닐까요?
안 좋아할 수도 있.
아, 오렌지 주스요?
<laughs> 네.
아, 아, 네, 좋아하죠.
좋아하세요? 네.
오렌지 주스.
아, 오신 데는 괜찮았어요?
네.
안 막히셨어요?
아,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추워져가지고 약간, 네.
아, 아, 오, 그러네요.
추운데 모기가 많네요, 아직. <laughs> 그쵸?
네, 저기 잡아드릴까요?
어, 아, 아.
<laughs> 네.
저, 좋죠.
네. 네.
<laughs> 아, 네.
아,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저 몇 살 같아 보이세요?
음.
그러니까. 아, 나 지금 안타까워서 이번에 한번.
열, 열아홉 살? <laughs> 네.
아, 지금 정말 안타까워서 이번에 한번 좀 껴야겠어요.
아, 네.
잠깐, 잠깐, 어, 걱정 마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분을 제가 기억을 잠깐 멈추겠습니다.
네.
아, 예.
어.
지금 우리 둘만 얘기하고 있는 거 지금 멈춰 있는 상태예요.
아, 네.
그리고 나이를 먼저 물어보는 거는 실례고 이름이나 이런 거를 뭐 어디서 오셨어요?
알겠습니다. 네. 아, 알- 알겠습니다.
오시는데 멀지 않았습니까? 뭐 이런 걸 좀 해야 되는데 너무 나이를 묻는 거는 지금 두 분 다 검정색 옷을 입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조 직원을 뽑는 듯한 상조 회사 면접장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모기 날아다니는 이런 것도 위트 있게, 아, 이건 모기가 아니라 드론입니다.
네.
드론.
<laughs>
우리를 찍고 있는 드론입니다.
아, 네네네.
이렇게 그런 항상 긴장하시고, 자, 위트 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걱정 마세요. 아!
네.
아, 어, 무슨 일 있었나?
어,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잠시만. <laughs> 네.
어, 저는 김태훈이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저요, 저는 김혜정이라고 합니다.
아, 왜 드론이 날아다니네요? <laughs> 네.
온다 온다. 그렇지.
네. 네.
아, 아, 요즘 초소형 미니 드론 나왔다고는 하는데, 아, 예.
아, 네. 네. 아, 그래서 성함이 김혜정님.
김혜정이요. 여의. 네. 저요, 경주 김씨.
아, 네. 저는 <laughs>
최민식도, 최민식도 아니고 어디 김씨를 물어보는
아니,
아,
정말 어디?
네, 아니요. 저도 김씨여가지고. 어떻게, 아, 네네네.
편하게 부르세요.
아, 최 취미생활 취미생활.
아, 아, 혹시 혜정 씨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취미요?
네.
저 약간 액티비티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네.
어, 네.
막 운동하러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막 뭐 여름이면 서핑이나 뭐 클라이밍 같은 것도 좋아하고.
어떤 운동이요, 어떤 운동? 네. 오, 양양 같은데.
어, 네.
네.
좋아하세요?
어, 어, 몇 번 가봤어요. 네.
아, 잘 타세요?
약간 그 한국의 파도가 좀 약한 느낌이어가지고 잘 못 쓰겠더라고요.
아,
네.
아, 웬만한 파도 아니면 안 하신다.
반대 의견 내면 안 되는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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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가 뭐 여러 군데서 해봤는데,
긍정적인
음.
네. 약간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좋아요.
컷!
하는 거보다.
컷!
네.
다시 컷.
아,
잠깐만, 아, 죄송.
방금 전에도 그 운동을 좋아하냐고 했을 때도 바로 저는 항상 운동을 생활화합니다.
네네. 네. 네.
바로 이런 거 들어서 좀 아령도 하고요.
아,
그렇지.
이런 운동도 합니다. 이런 거 바로바로 하고, 그리고 서핑을 좋아한다, 양양을 간다는데 거기서 좀 긍정적으로 맞아요.
네. 아.
양양하면 서핑이죠 이래야 되는데, 아, 한국은 파도가 약해서 이렇게 가면은 그게 아니라면, 아, 저도 뭐 가끔 저는 뭐 양양에서 파도는 안 탔지만 옛날에 뭐 싸이월드 파도는 탔다 뭐 이런 느낌으로
네. 아. 음. 네네. 아.
아,
했어야 되는데, 예.
아. 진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이렇게 풀고 여기를 걸어가지고 이제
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얘기해 봤을 때는 어떤 조금 어떤 느낌이었어요?
어, 약간 노력은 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치. 근데 좀 대화가 좀 겉도는 느낌이, 그죠?
네, 맞아요.
스며들지 못하고.
살짝. 네, 스며들어야 되는데.
야, 운동부터 다시 질문 좀 부탁한다고.
자, 운동부터 다시 질문. 자, 그럼 여기 어, 깨워드리겠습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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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어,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혹시 취미가 뭐세요?
약간 취미요?
네.
<laughs> 이렇게 데자뷰 같지?
네.
<laughs> 데자뷰
언제, 어제
어,
같은데,
저희가 그런 얘기를 했었나요?
좋아.
아, 그죠?
좋아.
네.
아, 취미 저 약간 운동도 좋아하고, 네, 액티비티 한 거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제가 또 운동 같은 것도 제가 또
아, 좋아.
아,
좋아해가지고. 네. 어떻게, <laughs> 네.
아, 좀 근육 좀 있으신가 봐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뭐, 네. 만들어 보려고 하고
와,
아, 이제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만들어 보려고, 아, 이거 그럼 집에서 갖고 다니시는 아령, <laughs> 약간 이런 거예요?
네. 아니요. 네네네. 네. 제가 이거 어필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아, 아, 와.
좋아.
혹시 뭐 운동 많이 하세요?
아, 저 약간 다양한 거 액티비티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막 돌아다니면서 뭐 이것저것 하는 거 좋아해요.
네. 아, 네. 네네네. 어, 그럼 뭐 여름에는 뭐 서핑도 하시고, 아, 네.
막 서핑도 타러 가고, 막 클라이밍 하는 것도 좋아하고, 네, 양양 쪽, 동해 쪽으로 가가지고.
뭐 양양 같은 데 자주 가시겠네요. 어, 네. 어, 저도 양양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냥 좋아.
언제 한번 나중에 양양으로 한번 드라이브 한번 가요.
아, 그때도 혹시 이거 들고 오시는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제, 제가 여기 다, 네, 이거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이거 아령.
가지고.
아, 어두울 일은 없겠네요.
네.
아령이 빛이 나가지고.
아, 네. 네, 여기 이렇게 색깔 바뀌는 겁니다.
아, 어, 좋네요.
네. 네.
음. <laughs> 네, 아유, 반가웠습니다.
네.
네.
반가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말해봐!
내 곁에 두는 게 오 나만의 큰 욕심인 걸까? Please be my love.